안녕하세요, 쨩남자입니다. 오늘은 자전거를 타보려고요. 전에 샀던 걸 입고 타려고 합니다. 그럼 꼭. 저는 맨날 이렇게 이십 킬로미터씩 타고 있어요. 이십 킬로미터씩 타고 있습니다. 자, 오 킬로미터. 저는 오 킬로미터 탈 때 한 번 쉬고 오 킬로미터 또 타면 또 한 번 쉬고 이런 식으로 하거든, 하고 있거든요. 아직 저는 잘 못하니까 체력이 안 돼서 이런 식으로 타고 있어요. 이렇게 오 킬로미터마다 쉬는 걸로. 와, 날씨 끝장난다. 그리고 예전보단 체력이 좀 좋아진 것 같은데 몇 분만 쉬고 탈게요.
음, 하스부에 도착했습니다. 이제 칠 킬로미터 뛰었네. 더 타야겠네. 이번에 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돼서 쉬, 쉬는 중이에요. 달려가는 모습 찍고 싶지만 어, 제가 카메라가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밖에 찍지 못할 것 같아요. 너무 위험하거든요. 저는 오 킬로미터마다 이렇게 쉬고 있어요. 요즘에 일자리도 안 구해져가지고 집에 있기보단 이렇게 자전거 타는 게 스트레스가 덜 받는 것 같아요. 아, 빨리 일자리가 구해졌으면 좋겠네요. 바퀴 타이어로 교체했거든요. 원래 gravel bike 바퀴였는데 로드 이백, 아니 칠백 곱하기 이백팔십, 이백, 아니다, 이십팔 씨, 이십팔 씨로 타이어를 바꿨거든요. 속도가 잘 나와요. 그냥 어디 산 위주로 비포장도로 갈 거면은 전에 쓰던 타이어를 끼면 되니까 이렇게 달리고 싶을 때는 로드 타이어를 교체해서 달리고 있어요. 저도 빨리 클릭 슈즈를 신어봤으면 좋겠네요. 이번에도 오 킬로미터 타서 쉬고 있어요. 이렇게 타서 무리 안 가게끔 연습하고 있어요. 앞으로 오 킬로미터 남았네요. 네, 날씨가 저물어 가네요. 야간 라이딩이 되겠네요, 이제. 아, 날씨가 어두워졌으니 불을 켜야겠지. 어? 어, 왜 안 되지? 왜 안 되지? 됐다. 에, 에. 와, 되게 맑어. 와. 자, 이십 킬로미터 완주했습니다. 오늘 연습 끝. 별 힘들어, 힘들지 않게끔 왔네요. 끝.